욕창 예방방석 SJ 공공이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욕창 예방에 탁월한 SJ 공공이. 장애인, 환자, 노약자 등 장시간 앉아있거나 휠체어를 이용할 경우 엉덩이에 가해지는 체압으로 인해 발생하는 피부 욕창을 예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세계적인 로호 회사와 동일한 디핑 방식으로 제작되어 셀이 부드럽고 가볍습니다. 사용자의 편리성을 위하여 상하판에 폴리우레탄 폼 삽입으로 밸브를 열었을 때 자연적으로 공기가 유입되어 별도의 공기 충전 없이 자동 복원 가능합니다. 최대 접촉 압력 육 점 육 케이피에이로 타사 제품에 비해 우수한 접촉력으로 내구성이 좋고 견고합니다. 효과적인 체압 분산을 위해 에어셀은 높이고 그로 인한 좌굴 현상을 막기 위해 상하판 사이 지지대 삽입으로 안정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구성품입니다. 박스를 열어 내용물을 꺼냅니다. 방석을 원하는 위치에 놓은 후 공기주입구를 오른쪽으로 돌려 닫은 다음 착석합니다. 공기를 빼고 싶은 경우 공기주입구를 왼쪽으로 연 다음 방석에 앉아 엉덩이를 좌우로 움직여 공기를 뺍니다. 공기를 뺀 후 공기주입구를 오른쪽으로 돌려 닫아줍니다. 공기를 더 넣고 싶을 경우 공기주입구를 왼쪽으로 연 후 공기주입기를 이용하여 공기를 원하는 만큼 주입하여 주십시오. 공기주입구를 오른쪽으로 돌려 닫은 후 사용하십시오. 공기양을 최대치로 할 경우 체압 분산 효과가 떨어집니다. 방석 커버를 씌워서 사용할 수도 있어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체에 수리가 필요한 경우 수리 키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리 키트는 사포, 본드, 고무 패치, 수리 키트 케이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석 본체에서 공기가 새는 부위를 사포로 문지릅니다. 그 후 패치도 사포로 문지른 뒤 본드를 바른 후 적당히 말려 본체에 부착해줍니다. 제품 사양입니다.